하실 수 있습니까?
저 앞으로 나가서 하시죠.
예.
네. 안 갈게요. 저 앞으로 나가시죠. 잘 쓰세요 그냥. 이쪽으로 이쪽으로 위험하시니까 이쪽으로 가시죠.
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해주시죠.
아니 저 앞에서 하시죠. 앞에서 안 갈게요. 앞에서 하시죠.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자, 저기 어차피 인터뷰 해주신다니까 우리 빠지고 다시 좀 정렬돼서 하죠 그냥. 네.
하실게요. 저 앞에서
다 여기도 여기도 안 되고. 빠집시다. 예, 빠져서 그냥 딱 정렬돼서 하시죠.
어디서 여기서 요 앞으로 나가시는 게 낫지 않으세요? 여기서 하시죠.
자, 잠깐만요.
아, 뒤로 가주세요. 뒤로 갈게요. 뒤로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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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잡아 잡아.
저 주세요. 저 주세요.
자, 여기
창훈아, 창훈아, 내 스케치 할게.
잠깐만요. 좀만 뒤로, 아니 우리 이러지 말고 뒤로 가서 합시다.
뒤로 좀 와요, 뒤로,
뒤로 좀 뒤로 좀 가서 하자고. 넓게 하자고요.
넓게 하죠.
네, 넓게 해요. 어차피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돼 지금.
뒤로 뒤로 뒤로.
빨리 가야 돼서 죄송합니다.
창훈아, 내 스케치 할게.
예, 예.
아, 일단 어, 그러면 성실히 재판에 임했습니다. 앞으로 좋은 음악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동안 불미스러운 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한 말씀?
어. 좀 신경이 어떠신지 한 말씀, 신경 말씀만 해주세요.
저 죄송한데 인터뷰 그만하시면 안 될까요? 힘드시잖아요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저 법정에서 억울함을 호소하셨는데 괜찮으신지?
가운데 가, 가.